말초감각 깨우기 명상을 하겠습니다. 이 명상은 감각을 통해 몸과 만나는 명상입니다. 어깨와 가슴을 펴 자세를 바르고 편안하게 합니다. 눈을 살포시 감고 세 번의 깊은 호흡과 함께 내면 세계로 들어옵니다. 숨 깊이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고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이제 자연스러운 호흡으로 돌아와 손바닥을 위로 하고 무릎이 십 센티미터가량 떼어놓습니다. 손가락에 힘을 빼고 손바닥에서 느껴지는 감각에 집중해 봅니다. 온도, 부피, 감촉, 밀도 등 다양한 감각을 찾아봅니다. 감각이 느껴지시면 그 감각을 단어로 표현해 봅니다. 따뜻합니다. 시원합니다. 따끔거립니다. 찌릿찌릿합니다. 느껴지는 감각을 마음속으로 되뇌어 봅니다. 따뜻합니다. 시원합니다. 따끔거립니다. 뭉클뭉클합니다. 느껴지는 감각만 반복해서 표현해 봅니다.
양손을 위아래로 아주 가볍고 천천히 움직여 봅니다. 손에서 느껴지는 감각을 표현해 봅니다. 느껴지는 감각을 마음속으로 되뇌어 봅니다. 손이 시원합니다. 뭉게뭉게 구름을 만지는 느낌이 듭니다. 손바닥이 따끔따끔합니다. 자석이 밀고 당기는 느낌이 듭니다. 손이 숨을 쉬듯 팽창했다 줄어드는 느낌이 듭니다. 느껴지는 감각을 반복해서 계속 표현해 보세요. 손이 시원합니다. 뭉게뭉게 구름을 만지는 느낌이 듭니다. 손바닥이 따끔따끔합니다. 자석이 밀고 당기는 느낌이 듭니다. 손이 숨을 쉬듯 팽창했다 줄어든 느낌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표현하는 것을 멈추고 손바닥에서 느껴지는 감각에 머물러 봅니다. 감각은 늘 항상 지금 이 순간의 고요함으로 안내합니다. 이 순간의 고요함에 잠시 머물러 보세요.
양손을 무릎 위에 내려놓고 숨을 길게 내쉽니다. 명상 마무리하겠습니다.